오늘의 이야기는 평소에 가던 길도 헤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단축 근무가 장기화되면서 무엇이든 절감을 해야 하는 요즘, 눈여겨보지 않았던 세일 전단지에 눈길이 갔다. 엄청난 가격 차이에 일단은 한번 가봐야 할 것 같아서 친구에게 함께 가보자고 제의를 했다. 친구의 말은 가격이 퀄리티니 그렇게 싼 슈퍼는 가지 않는 게 좋다며 거절하였다. 나는 야채와 꽃의 퀄리티 차이가 거의 없을 것 같아서 혼자 집을 나섰다. 차로 지나다니면서 봤던 슈퍼는 거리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로 예측이 됐는데 막상 걷다 보니 생각보다 꽤 멀었다. 다행히도 스마트폰으로 이것저것 듣기도 하고 공부도 하면서 갈 수 있어서 지루한 줄 모르고 걷고 또 걸었다. 우연히 발견한 독일어 강의 페터 하인리시에게 감사의 댓글도 달며 아울렛을 지나 엄청나게 싸게 나와 있는 중고 스키도 구경하고 또 우리 동네의 리사이클 공장까지 구경하며 평소에 보지 못했던 풍경에 빠져들었다. 철길까지 등장했을 때 왜 나는 그때 몰랐을까? 당시 잘못된 방향으로 내가 가고 있었다는 것을 나는 전혀 눈치도 못 채고 계속해서 걸었다. 언제부터인지 사람을 만나는 즐거움보다 혼자 산책하는, 그것도 인적 드문 곳에서 혼자 걷는 즐거움이 크다. 이제까지 걸어올 때 몰랐는데 엉뚱한 방향으로 걸어왔다는 생각을 하자 순간 너무 힘이 들어서 그냥 포기하고 집으로 갈까라고도 생각을 했다.
하지만 이왕 나온 거 처음 마음 먹은 대로 되돌아서서 걸어가더라도 다시 가기로 했다. 나는 고작 슈퍼 하나를 찾아가는데도 갈까 말까 갈등이 심했는데 귀병을 앓고 있었던 베토벤은 그 당시 어떻게 그것을 극복하고 음악을 계속 할 수 있었는지 갑자기 베토벤 생각이 났다. 그리고 십구 세기 초에 내가 태어났었더라면 하는 생각을 잠시 해보았다. 내가 알고 있는 열정적인 두 인물, 베토벤과 판고흐가 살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런 것 같다. 그러고 보면 나의 성향도 겉보기에는 밝아 보이지만 나의 내면은 어쩌면 그들과 닮은 우울과 고독이 가득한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걷는데 갑자기 내 눈앞에 커다란 캠핑카 회사가 나왔다. 차 가격 한 대가 일억이 넘었는데 정말 한 대 갖고 싶었다. 그리고 나의 친구들, 한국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 아직까지 스위스에 나를 보러 놀러오지 못했다. 언젠가 한 번은 꼭 내 친구들과 캠핑카를 빌려서 스위스 여행을 하고 싶다는 생각도 했다. 비록 길은 돌아 돌아서 가게 되었지만 베토벤과 판고흐 그리고 한국에 살고 있는 내 친구들을 생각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다. 그리고 내가 오늘 돌아 돌아서라도 꼭 리들 슈퍼를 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리들 슈퍼에 도착을 했고 카트기를 뽑으려는 순간 아차, 내가 돈을 갖고 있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지갑에는 신용카드가 있었기에 물건을 사는 데는 문제가 없겠지 생각했지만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다.
이상하게 바구니를 사용하려는데 바구니도 묶여 있어서 사용이 안 되었고 종업원에게 양해를 구하고 미리 가져갔던 커다란 이케아 가방에 이것저것 주섬주섬 담았다. 맨 먼저 내가 산 것은 친환경 호박이었는데 마지막 남은 한 개를 내가 갖게 되어서 기뻤다. 호박 외에도 감자라든가 사과, 딸기 등 모든 야채와 과일이 기존에 내가 다녔던 슈퍼보다 훨씬 저렴했다. 그렇게 가격에 만족하며 이것저것 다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하고 계산대에 갔는데 놀랍게도 니들 슈퍼에는 평소 내가 사용했던 신용카드가 받아주지 않는 카드라는 것이었다. 그렇게 물건을 슈퍼에 맡긴 채 나는 또다시 걸어 걸어 집으로 갔고 결국 자동차를 가지고 슈퍼에 가서 물건을 픽업했다. 자동차로 갈 것을 왜 그렇게 돌아 돌아 걸어갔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오늘 하루도 그 나름 의미 있었다.